오늘 상반기 세상행복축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누군가의 권유를 통해서 또 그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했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한 축복합니다. 이 자리에 처음 나오신 분도 여러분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고 천국의 모든 유익과 기쁨들을 풍성히 누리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귀한 말씀, 오늘 두 분이 귀한 그 은혜 말씀을 나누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설교를 좀 줄이고 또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요한복음 그 14장 말씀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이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제목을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선포해 봅시다. 시작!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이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천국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세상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고 세상에서 생업을 종사하고 있습니다. 가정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인생 가운데 때로는 걱정거리, 근심거리가 찾아옵니다. 이런 우리 이 땅에서 인생 가운데 주님은 오늘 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모든 근심 다 버리고 오직 나 예수님 또 하나님을 믿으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제가 첫째 하면 여러분 대지를 큰 목소리로 선포해 보십시오. 첫째,
근심하지 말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근심이 살다 보면 이게 없을 수 없잖아요. 그죠? 근심이 무엇인가? 제가 여기저기 사전을 찾아보니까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정의를 찾아봤습니다. 근심이란 여간에서는 해결하기 어려운 일로 인해서 속이 썩거나 우울해하는 상태를 근심되는 상태라고 사전에서 정의하고 있더라고요. 다른 말로는 걱정이나 염려 등이 있다, 이런 부연 설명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 살아가면서 세상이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저도 세상을 살아보니까 제가 오래 산 건 아니지만 내 마음대로 세상이 작동되는 것도 아니고 크고 작은 근심, 걱정거리, 이슈들이 끊이지 않는 것이 우리 인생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요한복음 14장, 우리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함께 앞에 앉혀놓고 이 말씀을 전해주시며 설교하고 계시는 이 말씀 중에 일부 본문입니다. 그 제자들을 향해서 제자들이 어떤 사유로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요한복음 앞뒤 본문들을 자세히 읽어보면 예수님의 이 사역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 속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이 이해할 수 없는 설교를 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것인가? 나는 곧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죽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나에게 있어서 그 죽음은 끝이 아니고 다시 살아나서 구원의 기쁨을 완성할 것이다. 이런 설교를 주님께서 가끔씩 하시기 시작했어요. 주님은 당신의 3년 동안의 모든 공생애 절차와 과정들을 다 통찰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이 땅에서 그의 그리스도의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제자들에게 그 이후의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안타깝게도 제자들이 그 모든 상황을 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복음서를 더 자세히 뒷부분을 읽어가다 보면 제자들이 언제 그것을 깨달았는가? 예수님이 실제 모든 고난을 다 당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극한의 고통 속에서 죽음을 직접 맞이하시고, 그러나 어두운 무덤굴에 장사되어졌지만 3일 만에 그는 다시 살아나셨고 부활하셨고 이제 승천하시고 언젠가 다시 돌아오실 그 주님의 모든 사역을 다 보고 나니까, 아, 그때 요한복음 12, 13, 14장에 하셨던 말씀이 이런 말씀이었구나. 제자들은 그때 그것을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살아가면 어떤 근심이 있습니까? 어떤 걱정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것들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강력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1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여러분, 마음, 근심이 어디 있다고요? 마음에 있다. 여러분, 마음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마음. 마음은 헬라어 성경을 찾아보면 카르디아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그곳에 근심이 존재해요. 마음에 근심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는 예수님의 성령으로 가득 채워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근데 세상에 건강 때문에 근심이 찾아올 수 있고 인간관계가 파괴되어져서 근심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 돈, 재물 때문에 근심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각양각색의 근심, 또 가정생활 영위하면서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근심이 생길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 시간 우리 주님께서는 그 근심을 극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처세술, 돈을 더 많이 모아라, 땅을 더 많이 사라, 자녀들은 이러이러한 학원을 보내고 이렇게 이렇게 진학을 시켜라, 이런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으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이 땅의 모든 근심 걱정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좌절이 변하여 소망이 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풍성한 은혜를 이 자리에 함께하는 예배하는 모든 분들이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제가 지난 주간에 이 본문을 깊게 묵상하면서 인간이 경험하는 근심 중에 가장 큰 근심이 뭔가? 여러분, 어떤 근심이 가장 큰 근심일까요?
저는 이런 결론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금방 자기들 앞에서 설교를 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이 죽으실 것 같지 않은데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니까 여러분, 그들이 걱정하고 염려했던 것 같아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간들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가장 강력한 공포 역시 죽음일까 죽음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어떤 인생이 그것 앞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죽음의 어둠의 공포, 사망의 권세로부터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과 권세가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예수님에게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고 천국의 소망을 누리는 인생이야말로 이 땅에서의 모든 근심이 화하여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 묵상하다가 제가 10여 년 조금 전에 경험했던, 저희 가정에서 경험했던 일들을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10년 좀 더 됐으니까 제가 신학대학원을 늦게 다니고 있을 때였는데요. 강원도에 있는 제 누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동생, 아버지가 많이 아픈데 병원에 모시고 갔는데 위독하대. 그래서 빨리 큰 병원 모시고 가야 된대. 그래서 형제들이 여기저기 전화해가지고 서울에 있는 큰 병원으로 급히 앰뷸런스를 타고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서울 모병원 응급실에 우리 형제들이 다 모였습니다. 서로 각자 바쁘다 보니 그런 일이 있어야 다 모이게 되더군요. 근데 제가 가서 딱 보니까 돌아가실 것 같아요. 그냥 저는 그런 전문가가 아니지만 딱 보니까 소천하실 것 같아요. 이분이 그때 당시 80대 중반이셨습니다. 이제 천국 가셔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병원에서 이것저것 검사를 했습니다. 우리 의사 선생님이 저를 부르더니만은 원하면 수술을 할 수 있는데 그 수술이 굉장히 무거운 수술이라서, 큰 수술이라서 고령이라 회복할 것을 장담을 못한다. 그러니 가족끼리 상의해서 정하면 수술을 하고 또 그 후의 과정들을 진행하겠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또 이제 형제들하고 상의를 해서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제가 대표로 얘기를 했습니다. 수술을 원하시면 수술을 시켜드리겠다. 수술하시라. 그러니 이분이 두 부부가, 저희 부모님이 이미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자고 이미 오래전에 결정을 했대요. 수술 안 한다. 그리고 그냥 삶을 정리하게 도와달라. 이런 얘기를 담담히 하시더군요. 그런데 제가 일주일 휴가를 내고 병간호를 하게 됐습니다. 제 마음속에 근심이 찾아왔습니다. 그 근심이 무엇인가?
우리 아버지가 천국 갈 수 있을까? 나를 이 땅에 통해서, 나의 아버지를 통해서 생명을 주셨는데 내 아버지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갈 수 있을까? 물론 교회를 다니신 분인데 정말 제가 그것을 한 번도 확인해 본 적이 없어서 제 마음속에 나의 육신의 아버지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고백하는가? 그것을 안 하면 어떡하지? 그걸 안 하고 소천하시면 안 되는데 제 마음속에 그런 근심이 찾아왔습니다. 이 근심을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저 혼자 끙끙대면 해소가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틀 동안을 집중적으로 기도했습니다. 이틀 동안 그 병상을 지키면서, 그리고 3일째 되던 날 밤 병상에 누워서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두 부자의 대화를 지켜주시고 행여나 예수님 아직도 안 믿는다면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달라고, 또 두 부자의 대화가 은혜 가운데 잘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좀 엄한 분이라 그런 대화가 좀 쉽지가 않았어요. 제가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나 꼭 물어볼 게 있어요. 아버지가 제가 드리는 이 질문에 반드시 정직하게 대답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제가 그 다음 절차를 진행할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희 아버지가 표정이 굳어지면서 병상에 누워서 긴장하는 거예요. 아마 내가 뭘 달라고 그걸 걱정하시는 것 같더라고. 딱 느낌에. 그래서 제가 그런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런데 꼭 제대로 답을 해주셔야 된다고. 아버지, 예수님 믿습니까? 나의 사랑하는 아버지가 나는 정말 예수님 믿었으면 좋겠는데 예수님 그리스도라고 정말 고백하십니까? 아버지, 이 땅에서 삶이 마감되면 천국 아니면 지옥 가야 되는데 나는 천국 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데 혹시 지옥 갈까 봐 내가 염려가 돼가지고 근심이 돼서 이거 얘기하는데 아버지 예수님 믿습니까? 정말 예수님이 아버지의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저랑 새가족 양육반 해보신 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저는 예전에 새가족 양육반을 제가 평신도 때 인도했잖아요. 평신도 때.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이경성 저의 스승 원로 목사님이 제게 그것을 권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같은 평신도 때 새가족 양육반을 그때 했는데 지금도 계속하고 있고, 어떤 분이 물어보더라고요. 우리 새가족 성도님이, 목사님, 교회가 1000명 성도가 돼도 담임 목사님이 직접 새가족 양육반 하실 겁니까? 그래서 제가 하겠습니다. 10,000명 돼도 할 겁니다.
아멘을 아무도 안 하시네, 이거. 응? 저는 할 겁니다. 제가 그 여러분과 그것을 하면서 계속 여쭤보는 게 있잖아요. 정말 예수님이 귀하의 그리스도냐고. 제가 그런 심정으로 저희 아버지에게 물어봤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 예수님 믿는다. 할렐루야. 나 천국 가고 싶다. 너도 나 때문에 교회 가기 시작했잖아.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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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정말 그 고백을 내가 직접 확인하고 싶어서 내가 이틀 끙끙대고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진작 물어보지 왜 그걸 고민하고 있냐고. 물어보면 되는 걸. 응? 여러분, 제가 그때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야, 내 아버지가 정말 예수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구나. 이분에게 천국이 허락되겠구나. 할렐루야. 이곳에서의 삶이 끝나면 영원한 천국의 하나님이 예비한 처소로 그의 영혼이 인도되어지겠구나. 제 마음에 큰 기쁨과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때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지금 90대 중반이신데 지금도 짱짱하십니다. 중요한 목사님들 설교 다 보고 또 아들 목사의 설교 다 찾아서 보고 CTS 신앙 에세이는 수십 번 돌려보고 그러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세상 관계 속에서 건강 때문에, 여러분 인생 때문에 고민할 수 있습니다. 근심되죠. 그러나 예수님 믿는 인생들에게 그따위 근심은 멀리 멀리 사라지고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누리시며 이 땅에서의 삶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근심하지 말지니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라는 이 말씀이 여러분 심령과 여러분의 카르디아와 여러분의 귓가에 영원토록 울리고 자리매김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의 곳을 떠난다고 말씀하시면서 다시 돌아올 것을 말씀하시며 너희들과 함께 영원토록 그곳에 함께 있게 하실 것이라고 축복하셨습니다. 우리 2절과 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대제 제목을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을 우리를 위한 처소를 예비하시고 그곳에서 함께 있게 하십니다.
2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3절을 다 함께 시작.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아멘.
예수님이 잠시 그 제자들을 떠나실 것입니다. 근데 그 떠나는 목적이 분명합니다. 너희들을 위한 처소를 예비할 것이고 여러분이 하루 종일 열심히 나가서 세상 가운데 일하고 아이들은 공부하고 밤에는 돌아와서 편하게 여러분의 가족들과 함께 두 다리 쭉 뻗고 휴식을 취하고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곳, 그런 곳을 주신 주님께 늘 언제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서울에서 일할 때 그 시청이라든가 서울 주요 지하철에 보면 밤에 노숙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신문지 하나 끌고 신문지 하나 덮고 밤을 거기서 보내는 거예요. 차가운 그 바닥에서. 돌아갈 처소가 없기 때문이죠. 안타깝게도 가족들과 함께 편히 누울 방 한 평, 두 평짜리 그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그 차가운 바닥에서 인생을 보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예수 안 믿는 인생들이 다 영적인 노숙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 이 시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주의 백성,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님이 예비한 처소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천국의 소망을 갖는다는 것, 여러분 세상에 중요한 날 미국 시민권 가지려고 많은 사람들이 애쓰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시민권을 가지려고 애쓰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좋은 나라일까요? 저는 굉장히 너무너무 좋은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세계 10대 경제 혁신 대국입니다. 그 어느 나라도 지금 누릴 수 없는 번영함을 구가하고 있는 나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나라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임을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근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예수님을 믿어야 그 천국의 시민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지인 중에 한 자매가 있는데 국제 결혼을 했어요. 저 아프리카에서 오신 분하고 결혼했습니다. 그래서 그 형제가 참 좋은 형제인데 한국에서 박사 공부 마치고 결국 이제 귀화 과정을 겪게 됐습니다. 한국 시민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됐다고, 합격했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같이 기뻐하면서 저녁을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그 가정에 초대를 받아서 저녁을 먹게 됐는데 그분 서재에 귀화 문제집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시험 안 보고 대한민국 국민 됐는데 그런 시험을 봐야지 대한민국 시민권을 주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물론 그 시험을 보기 전까지 또 오랜 기간 그 절차들을 갖춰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들춰봤는데, 야, 문제가 어렵더라고요. 저는 그때, 야, 대한민국 시민이 되려면 이 정도의 지식이 있어야 되는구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역사 다방면에서 질문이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운전면허 시험 볼 때 이렇게 막 이렇게 넘기는 시험 문제집 이렇게 봤잖아요. 어? 거기서 시험 문제 나오고 그런 것처럼 요즘에도 뭐 운전면허 시험 볼 때 그런 걸 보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도톰한 귀화, 출제, 예상 문제, 기출 문제를 보고서, 물론 이제 저는 뭐 대한민국에서 오래 살았으니까, 나서부터 여기 살았으니까 뭐 대부분은 답을 맞추지만, 전혀 다른 언어, 문화, 환경 속에서 있는 사람이 공부해서 그거를 풀려면 쉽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공부해서 그 합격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가야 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요, 예수님만 믿으면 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2층과 4층에서 예배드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가족, 일부에도 그런 분들이 여러 번 나오셨는데 뭐 친구, 이웃들, 지인들의 인도함으로 이렇게 왔을 텐데요. 여러분, 세상에 여러분이 인생 살면서 최고로 수지 맞는 일이 무엇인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처소를 예비해 주러 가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이 안식할 수 있는 그런 처소, 영원히 주님의 품에 안겨서 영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 은혜, 여러분 그것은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주님의 몸된 교회, 우리 주님께서 내 아버지의 집을 말씀하셨는데 성경을 읽어보면요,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의 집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버지의 집은 주님의 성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것이고, 지금 이곳 주님의 몸된 교회를 저는 의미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여러분 영원한 안식, 영생으로 가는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길이 이 길 저 길 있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는 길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 김주연 자매님 바이올린 독주회를 했는데 너무 수준 높고 정말 엄청난 음악을 제가 듣고 왔습니다. 근데 맨 마지막에 자매님이 막 박수치고 앵콜을 딱 받는데 My Way를 딱 연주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 자매님이 연주한 곡 중에서 제가 아는 유일한 곡이었습니다. 제가 음악에 무지해갖고. 근데 이 자매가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의 모든 인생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My Way를 딱 연주하는데 막 감동이 쫙 밀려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는 모든 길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인생을 살아야 돼요. 우리 오늘 읽은 본문 뒷절 마지막에 보시면 6절에 이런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고 딴 길 없다. 천국 백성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한 처소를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내 길을 따라라. 내가 곧 길이고 내가 곧 진리고 내가 곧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수많은 길들이 있습니다만 천국 가기 위해서는 오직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 외에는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길은 no way, 없습니다.
오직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를 살아가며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천국의 소망, 주님의 몸된 이 교회에서 풍성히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의 마음이 활짝 열려 날마다 예수님 고백하며 은혜 가운데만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세종명성교회는 기독교 150년 역사에 검증받은 교단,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측 교단에 속해 있고, 또 이경성 목사님이 30년 동안 치열하게 목회했던 우리 대전명성교회를 모교회로 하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또 성령이 날마다 역사하고 또 주의 역사로 부흥하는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상한 사람 아니니까요. 교회에 대해서 마음을 활짝 열고 이 교회를 통해서 주신 은혜복 날마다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